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아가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동안 솔로몬 왕과 술람 여인과의 사랑이 무르익어갔는데 그 무르익은 사랑이 결혼으로 골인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은혜가 결실을 맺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이죠. 3장 1절부터 5절입니다. 1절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찾았구나. 찾아도 발견치 못하였구나. 2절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중으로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구나. 3절 성중에 행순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4절입니다. 그들을 떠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미 집으로 나를 잉태한 자의 방으로 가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5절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술람 여인을 사랑하는 솔로몬 왕의 마음, 이렇게도 지극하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사랑하는 자를 찾고 또 찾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찾는 그 모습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매우 귀하게 보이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장 6절부터 11절입니다. 6절 연기 기둥과도 같고 몰약과 유향과 장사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기롭게도 하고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고? 7절 이는 솔로몬의 연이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인이 옹위하였는데 8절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을 인하여 각기 허리에 칼을 찾느니라. 9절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연을 만들었는데 10절입니다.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담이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여자들의 사랑이 입혔구나. 11절 시온의 여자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 모친의 씌운 면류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이제 드디어 솔로몬 왕이, 신랑 솔로몬 왕이 아름다운 가마를 준비하고 신부 술람 여인을 찾아오는 장면입니다.
6절에서 11절 가운데서 특별히 신랑으로 꾸민 솔로몬 왕의 모습을 이렇게 아름답게 신부를 찾아오는 솔로몬 왕, 신랑 솔로몬 왕의 모습을 이렇게 아름답게 꾸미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볼 수가 있죠. 오늘은 술람 여인을 사랑하는 솔로몬 왕의 모습, 또 여기에 대해서 사랑에 응답하는 술람미 여인의 모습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특별히 솔로몬 왕이 자신의 사랑하는 신부죠. 이제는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결혼하기 위해서 가는 아름다운 모습을 공부를 했습니다. 사랑이 이렇게 결혼으로 열매를 맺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은 가시적으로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환상적이거나 아니면 그냥 막연한 그런 이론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가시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해야 되겠지요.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솔로몬 왕이 신부 술람 여인을 그렇게도 사랑하고 마음에 두었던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늘 마음에 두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사는 우리들, 우리가 그 사랑에 온전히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